성룡을 아시나요? 오십사 년생인 성룡, 어느덧 칠십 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육십이 년 영화 퇴소 황천패로 데뷔했으니 무려 오십사 년차 배우네요. 젊은 세대는 그의 활약상을 잘 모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한물간 액션 스타에 불과할지도요. 성룡이 영화 라이드 온으로 모처럼 한국 관객을 찾습니다. 마침 한물간 스턴트맨 루오를 연기했어요. 성룡 특유의 코믹 스턴트 액션을 좋아하는 팬이라면 반가울 소식인데요. 라이드 온은 반려견이나 반려묘 등 반려동물과 함께하는 분들도 무지 좋아할 영화예요. 성룡과 그가 아들처럼 키운 말 레드 헤어와의 진한 유대감, 저도 결국 눈물 또르르 흘렸잖아요. 살펴볼까요? 레전드로 불렸던 스턴트맨 루오, 과거의 영광을 뒤로하고 지금은 촬영장 한편에서 반려마 레드 헤어와 함께 호객하며 소소하게 돈벌이를 하고 있습니다. 가난하지만 행복한 일상인데요. 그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접합니다. 바로 루오에게 레드 헤어를 선물했던 친구의 채무로 인해 친구는 이미 죽었지만 어쩌고저쩌고 해서 결론인즉 레드 헤어와 이별해야 하는 상황에 맞닥뜨리고 맙니다. 루오의 머릿속에는 레드 헤어와 처음 만나던 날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갑니다. 사실 레드 헤어는 기형마로 태어나서 그 자리에서 안락사당할 처지였습니다. 이를 곁에서 지켜본 루오가 레드 헤어를 데려다 키운 겁니다. 제대로 걷지도 못했던 레드 헤어를 극진히 보살펴 믿음직한 어엿한 말로 키워냈는데요. 참 그 정성이란. 도저히 레드 헤어와 헤어질 수 없는 루오입니다. 하지만 돈도 없고 법도 잘 모르는 그는 의지할 곳이 딱 한 곳 있습니다. 오랫동안 서먹하게 지낸 딸 바오인데요. 법대생인 바오는 아직 변호사는 아니지만 변호사 남친 미키를 소개해줍니다. 모 아빠에 대한 앙금이 두텁지만 레드 헤어와 만난 후 적극적으로 돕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초반에는 상투적인 얘기가 전형적으로 펼쳐지는데요. 라이드 온은 후반부로 갈수록 그 진가를 발휘하니 잊지 마시고 조금만 참으시길요. 존윅 시리즈부터 분노의 질주 시리즈까지 킬러 액션, 자동차 액션, 마법 액션, 에스에프 액션, 액션의 세계는 참 다양하고 심오합니다. 그 중에서 쿵푸 스턴트 액션은 성룡의 성룡을 위한 성룡에 의한 액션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열일곱 살의 스턴트맨으로 데뷔 후 쾌찬차, 칠복성, 취권 등 액션 코미디라는 새로운 장르를 개척하며 세계적인 쿵푸 액션 스타가 된 성룡, 루오는 그 분신 같은 캐릭터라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이번에는 혼자가 아니라는 점이 특색이 있습니다. 인간과 말의 공조한 스턴트 액션인데요. 연출을 맡은 레리안 감독은 어렸을 때부터 성룡의 영화들을 보고 자란 팬으로서 루오 역은 성룡이 아니면 생각할 수 없었다라고 밝힌 바 있죠. 이 영화는 지난 사월 칠일 중국에서 개봉하여 박스 오피스 일 위에 올랐는데요. 노익장을 과시한 성룡입니다. 레전드 액션스타 성룡과 연기 천재 말 레드 헤어, 스턴트맨과 스턴트마의 팀플레이 기대하세요.
영화의 수많은 액션 장면들은 성룡이 이미 겪은 부상으로 인해 더욱 조심스럽게 진행됐다는군요. 제작팀은 위험을 줄이기 위해 대역을 생각하는 등 여러 배려를 했지만 성룡은 오히려 더 난이도 있는 액션을 제안하며 멋진 장면이 나올 수 있게 끝까지 노력을 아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딱 루오의 모습 그대로네요. 몇 장면 소개하겠습니다. 관람차 위에서 루오가 헬리콥터에서 내려준 밧줄을 잡으려고 하는 회상 장면이 있는데요. 감독은 안전상의 이유로 대역을 생각했지만 성룡은 관객들이 그의 얼굴을 직접 봐야지만 리얼한 액션을 완성할 수 있다고 주장했고 과연 직접 했습니다. 위험한 공중 스턴트 액션을 베테랑답게 소화해내며 최고의 명장면을 만들어낸 거죠. 또 성룡이 긴 사다리를 발로 들어올리며 전매 특허인 리얼 액션을 선보이는 장면에서는요. 오른쪽 다리의 부상으로 인해 왼쪽 발로만 몸을 지탱해야 했고요. 게다가 발을 내려놓자마자 미끄러져서 거의 이 층에 달하는 높이에서 떨어질 뻔했지만 수십 년간의 훈련과 갈고 닦은 위기 대처 능력으로 무사할 수 있었답니다. 이뿐인가요? 미끄러운 대리석 바닥을 질주하던 말에서 떨어지는 아찔한 사고도 있었지만 역시나 찰나의 순발력을 발휘해서 대형 사고를 면했다고 합니다. 이처럼 위험천만한 액션을 모두 직접 소화하는 성룡은 영화만 잘 나온다면 상관없다라며 남다른 프로의식과 열정을 전하며 라이드 온에 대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이는 영화가 중국 쿵푸 스턴트 백 년 역사를 다져온 모든 스턴트맨을 향한 찐한 헌사이기 때문이죠. 오랜만에 만나는 코믹 스턴트 액션과 더불어 아빠와 딸의 가족애, 말과 인간의 파트너십 등 몽글몽글한 정서를 듬뿍 전하는 영화인데요. 성룡의 과거 활약상이 왕왕 등장하는데 요게 또 별미랍니다.